형 살인비 안 받고 해드립니다. 되게 편하고 뭐 기분 받고 안 해요. 이런 게 약간 중짜 이상이죠.
요런 거.
저 러시아 대게는 저건 얼마씩이에요?
러시아 대게는 7만원, 8만원부터 있고요. 뭐 10만원, 12만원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제 두 분이서 한 마리죠. 10만원 이상 하시면 2인 이상 한 마리. 그렇죠? 그러니까 요 두 분이서 한 마리 정도 이렇게 말씀드려요. 이런 사이즈. 이런 건 하시면은 제가 뭐 금액을 한 2만원씩 꺾어드릴게요.
아, 이게 가격이에요?
그렇죠. 금액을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. 네.
아, 그쵸.
국내산 대게는 살이 원래 거랑 하기 때문에.
아, 그쵸. 저 수율이 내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네네네, 맞아요. <laughs> 살 완전 좋습니다.
아, 아,
뭐 한 3만 원? 3만 원 주나요?
어.
저거는 도다리. 도다리는 3만 원 넘는데 3만 원, 3만 원이요?
인성이 안 썼어. 초록이가 조인성 엄청 좋아하는데.
근데 막 엄청 달진 않은데 그래도 꽉 차 있어. 짠.
근데 외국 가면 이게 장 안 먹는 사람 많잖아.
거기는 왜냐면은 냉동이야. 다 차가워. 그래서 그게 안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.